축하드려요.
네, 저는, 예, 예, 저는, 네, 예, 예, 예,
저는 내가 오고 있는데 아까가 이제 오라고. 근데 이렇게 잠깐 휴식하셨대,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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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저는, 예, 저는 붕어의 친구 민동석입니다.
안 오길 잘했네. 그죠? 와,
제가 오늘 강화 이강리수로에 왔는데요.
오,
예, 오늘은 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일일 일요일입니다. 지금 시간이 저녁, 예, 여덟 시쯤 됐는데요. 와, 오늘 첫수가 이강리수로에서 첫수, 첫수가 딱 나오는데, 와, 아주 멋진 붕어가 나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거의 월척급.
예, 제가 챔질할 때, 예, 카메라는 못 켜놨었는데, 예, 지금 챔질하고 나서 제가 지금 카메라를 켰는데, 와, 요, 요, 요대로 잠깐만, 그대로 잠깐만 계세요.
제가 대신, 예, 예,
지금 동영상 켜놓은 거니까 여기만, 여기만 비-, 비춰주셔.
예, 자, 예,
예, 제가 오늘, 예, 저는 붕어의 친구 민동석인데요.
아, 좋다.
제가 오늘 강화 이강리수로에 나와 있습니다.
예. 잠깐만요. 잘, 잘, 잘 가주세요.
이강리수로에 나와 있는데, 예, 이강리수로에서 오늘 저녁에, 예, 첫술 잡았는데, 야, 아주 지금 시간이, 예, 와, 월척은 안 되고요.
오, 월척. 될 것 같은데요? 그죠?
예, 아주 멋진 깨끗한 붕어 나왔는데, 와, 이 정도면 월척은 안 되고요.
어. 음,
한 이십팔, 구 정도 됩니다.
그 정도 될 것 같아. 구, 구, 아니, 턱걸이 될 것 같은데?
와, 여기는 강화의 이강리수로입니다. 예, 아니, 턱걸이 안 돼. 예, 저는 붕어의 친구 민동석인데요. 예, 이게 <clears throat> 금년도 제가 마흔여섯 번째 잡은 붕어입니다. 마흔여섯 번째. 오늘 오전에 아침에 가-, 김포 검단수로에서 두 마리 잡아서 마흔다섯 번째 붕어를 잡았고요.
아니서.
지금 강화 이강리수로에 와서 지금, 예, 금년도 마흔여섯 번째 붕어를 잡았습니다. 사이즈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보니까, 제가 딱 보니까 요건 이십팔 정도인데, 예, 예.
한번 재보자. 아,
역시 나는 어복이 있나봐. 실-, 실력은 아닌 것 같고, 그지?
아니, 근데,
내 실력은 없잖아, 그지? <laughs>
여기도 나와요. 야, 밤낚시, 밤낚시가 돼, 오늘.
그러니까.
네. 지금 계속 나오는 거야, 저기도.
음.
여기저기. 그죠?
아, 이십, 예, 이십육 점, 예, 이십육 점 오 정도 됩니다.
오,
와, 이십육 점 오 정도.
음,
예. 예, 이것은 강화, 예, 강화의 이강리수로의 붕어입니다.
보기에는 음,
아, 멋집니다. 깨끗합니다. 와, 어우, 배도 아주, 예, 배 아주 빵빵합니다.
크게 보이네. 음, 음, 빵빵하네.
이야, 좋았어.
축하드려요.
예, 감사합니다.
예. 계속 나올 것 같아요, 오늘. 날씨가 좋아서.
예, 음, 그렇죠.
예.
옳지. 또 한번 잡았습니다. 지금 이 시간이 열 시 오십 분입니다. 밤 열 시 오십 분. 시월 십일일, 예, 시월 십일일 일요일 밤 열 시 오십 분입니다. 아, 요건 씨알이 잔챙이네요. 본부장님이세요? 어? 본부장님이세요?
예.
어, 또 한 번 나왔잖아.
파이팅입니다. 파이팅이에요.
<laughs>
이야, 역시 우리 붕어의 친구 민동석.
음.
친구는 친구를 알아보지.
아, 요거는 사이즈가 잔챙입니다. 예.
아, 잔챙이다.
예.
아쉽다.
여기는 저 인천 강화의 이강리수로인데요. 예, 지금이 예, 밤 열 시 오십 분인데요. 예.
작은 친구.
예, 여섯, 여섯 치 붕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 예, 금년도 마흔, 예, 제가 금년도 마흔일곱 번째 잡은 붕어입니다. 여기는 강화의 이강리수로입니다. 밤에도 계속 입질하네.
예. 저, 저도
예. 이거, 이거 가져가실래? 가져가셔? 아, 방생?
방생.
<laughs> 자, 응, 자, 바로, 자, 바로 방생하겠습니다.
월척도 방생, 저것도 방생. 음.
잘 가라.
저것도 잡은 거 몇 마리.
음, 음. 네, 이곳은 <clears throat> 인천 강화에 있는 이강리수로, 이강리수로 상류입니다. 상류. 상류에서 오늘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이일 월요일인데요. 예, 어제 일요일부터 밤낚시를 했고요. 여기 보니까 예, 낚시터에 버려진 쓰레기, 예, 쓰레기 스티로폼인데요. 스티로폼인데, 스티로폼인데 여기서 어, 이렇게 풀이, 풀들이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이게 신기해서, 신기해서 이렇게 찍어봤습니다. 예, 낚시터에 버려진 쓰레기, 예, 스티로, 스티로폼에서 어, 풀들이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신비한, 신비한 자연, 자연입니다. 와, 뿌리도, 뿌리도 단단히 박혔습니다. 이곳은, 이곳은 인천 강화의 이강리수로입니다. 이강리수로. 예, 버려진 쓰레기 스티로폼에서 예, 풀들이 자라고 있습니다. 신기합니다.